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여러 가지 우리 속에 숨어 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약에 이런 복음의 내용을 듣는다 하면 1차적으로는 은근히 부아가 치밀 거예요. 속된 말로 씨가 빠지도록 일했는데, 신앙생활에 머물기 위해서 그토록 애를 쓰고 노력을 했는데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아니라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라니. 알게 모르게 신앙 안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구축하려는 사람들, 다른 이에게 칭송받으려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내색은 안 하겠지만 이 앞에서 하느님께 은근히 성질이 나는 사람들이 생겨날지 모릅니다. 다행인 게 우리는 마음을 볼 수 없죠. 그러니 속일 수 있습니다. 그죠? 오늘 독서와 복음을 이해하는 관건은 하느님의 본래적 위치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당신의 본래의 위치에 계시고 우리가 자리를 올바로 잡을 때 복음은 사실 너무 당연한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 앞에 있는 한 피조물이 길어봐야 100년을 채 못 사는 한 인간이 영원을 앞둔 분 앞에서 온전히 그분의 뜻에 나를 의탁하고 내어 맡기고 모든 것이 그분 뜻대로 이루어져 가야 올바른 것이지, 그러지 않고 내가 욕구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뜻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영원하신 분 앞에 반기를 드는 것 자체가 우리의 타락을 의미하는 거죠.
또 다른 한편으로 오늘 일독서의 내용들 잘 귀담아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힘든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도 성질날 이야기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젊은 여자들에게 신중하고 순결하며 집안 살림을 잘하고 어질고 남편에게 순종하랍니다. 성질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당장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건 옛날 얘기입니다. 신부님 요즘 시대에 안 맞는 겁니다. 옛날에 유대인들이 여자를 물건 취급할 때 그때나 하는 소리지 지금 이렇게 사는 여자 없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막 속에서 막 부하가 막 치밀어 오르는 거죠. 아니요. 현대에도 고스란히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교적 가치는 전혀 달라진 바가 없어요. 이런 올바른 질서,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선인가, 하느님께서 바라보시는 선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선택, 거기에 우리의 신앙의 여부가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창조해내는 선을 살고 싶어해요. 하지만 하느님은 세상을 만들면서부터 만들어 놓으신 선의 구조가 있죠. 현대사회는 소비를 하는 것, 무언가를 써제끼는 것이 미덕이 되는 사회입니다. 자본주의란 그런 거예요. 자꾸 생산해내고 자꾸 마련해놓고 그렇게 창고에 쌓인 것들을 이제 소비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걸 자꾸 광고를 해서 사람들이 원래는 필요 없던 것, 자기 혼자 그냥 시골에 조용히 살면 그냥 하루 삼시세끼 밥이나 맛있게 먹고 말 일을 또 TV에 나오는 광고를 보고 맞다, 저것도 내가 필요한 게인데 하면서 욕구를 불러일으켜서 그 자재 창고 안에 쌓여있는 물건들을 잔뜩 헛되이 소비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 수도 없는 쓰레기들이 미친 듯이 나오는 거죠. 하느님의 자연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일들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방에 앉아서 제 취미생활 중 하나가 만화 그리는 거거든요. 이런 만화를 그렸어요. 초전이 무슨 뜻이에요? 풀밭이란 뜻이란다. 헌데 사실 풀밭이 아니라 비닐밭이구나. 빈틈없이 비닐이 가득 들어찬 곳입니다. 아마 옛날에는 풀밭이 맞을 거예요. 하지만 기술이 발달을 하고 작은 면적에 어마어마한 효율로 많은 것들을 생산해내기 시작하게 되자 모든 곳이 비닐밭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오늘 재미난 뉴스를 하나 봤는데요. 바다에 버려지는 모든 쓰레기들, 우리는 뭐 빨대 안 버리려고 애를 쓰고 뭐 종이컵 안 버리려고 애를 쓰고 하잖아요. 바다에 버려져 있는 모든 쓰레기들의 8, 90%가 그 그물, 그러니까 어업 활동에 종사하던 분들이 내갖다 던져버린 여러 가지 비닐 쓰레기들이 8, 90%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암만 비닐 줄이고 뭔 길을 써봐야, 저는 비닐하우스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비닐봉지 그거 어떻게든 아끼려고 애를 써봐야 비닐 한 동 잘못 걷어내갖고 아무 때나 훅 갖다 버리면 그 쓰레기가 한 100배는 더 많을 거예요. 그것도 야밤에 몰래 태우죠. <laughs> 예? 그러면 그 공기 우리가 다 도로 마시고, 선이 어디 있는지를 올바로 인지를 해야 덜 욕심내고 더 바르게 사는 겁니다. 오늘의 일독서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모습들, 사실 인간의 능력만으로는 지켜내기가 힘든 일들입니다. 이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자, 이 책만 하더라도 두껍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루에 한 개씩 읽죠. 이걸 365일 매 순간마다 이 모든 내용들을 인지하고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절대로 못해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법전이라는 책 보지도 못하셨죠? 볼 이유도 없고, 그죠? 옛날 율법책이 뭐 많다, 율법 조항이 많다 하는데요. 지금 현대 교회법 책이 더 두껍고 내용이 더 많습니다. 그거 다 아는 사람 있을까요? 없는 겁니다. 신부도 몰라요. 그래서 누가 물어보면 그때 다시 교회법전 열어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뭐라 해놨나? 대부모의 규정은 어떤가? 그렇게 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는 바람직함, 올바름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것이 바로 오늘 복음인 거죠. 어떻게 해야 바로 사는가? 하나뿐입니다. 하느님을 모든 삶의 기준점에 두고 나머지를 정돈해 나가면 됩니다. 이 근본적인 방향의 전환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엉뚱한 이 의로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겁니다. 나는 평일미사 꼬박꼬박 드리는 사람, 나는 주일미사 빠지지 않은 사람, 나는 교회의 여러 가지 내가 아는 선의 규정들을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사람. 그 사람들이 성경시대 누구였죠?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복음 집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보면서 과연 이 복음의 내용이 내 마음을 어떻게 건드리고 있는지. 옳습니다. 하느님, 저를 사제직에 봉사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자격도 없고 그럴 능력도 없는 사람인데 하루하루 버텨 살아가는 것은 온전히 당신 뜻입니다. 지금까지 성실하게 당신의 뜻에 따라서 노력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당신이 저에게 주십시오. 왜? 저는 제 스스로를 제가 식별해 보았을 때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젊은이가 이 깨끗한 길 어찌 가겠습니까? 이런 마음이라면 박수 쳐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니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열심으로 해왔는데 지금 뭐 쓸모없는 종이라 카락하고 내 지금 성당에서 요것만 좀 더 잘하면 사람들 앞에 나와가지고 막 박수 받고 막 어깨 으쓱거릴 수 있는데 내보고 쓸모없는 종이라 카라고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이라 하라고
싶으면 아직 한참 멀은 길입니다. 하느님이라는 올바른 분 앞에 바로 서 있는 우리 피조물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의로움도 더 적극적으로, 바른 일도 더 올바르게 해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일독서의 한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과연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느님의 은총이 나타났습니다. 이 은총이 우리를 교육하여 불경함과 속된 욕망을 버리고 현세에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도록 해줍니다. 복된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위대하신 하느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해줍니다. 수많은 교육이 우리를 올바른 기품으로 이끌어주지 않습니다. 설령 맞춤법을 몰라도 한 사람이 하느님의 굳은 신앙 안에 기대어 있을 때 그 사람에게서 기품이 배어나오게 마련입니다. 요즘 그렇잖아요, 그죠? 정치하는 분들 보면 나는 많고 외하던동 자신의 권력 기반을 다지고 자신의 탐욕을 남들 모르게 이행하려고 하지만 남들 다 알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은 서로를 잘 압니다. 그죠? 예. 누군가가 뭐 어디 군의원 나갔다 하마 그 사람 배경부터 시작해갖고 저 사람이 와적하고 있을까, 집안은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는 그래도 의원직은 왜든지 한다고, 돈은 먹어치 갖다 내빼리고 그래도 그렇게 권력이 좋나 계산하면서 뒤에서 계속 수군거립니다. 그죠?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얼만데. <laughs> 예? 여러분들이 평소에 오죽 그러겠어요. 그런 사람이 아무리 양복을 빼입고 여기 사랑의 열매를 달고 여러분 앞에 멋들어진 척 나서봐야 기품이 없습니다. 그건 가식이고 거짓이고 위선인 거죠. 진정한 의미의 기품은 자신의 내적 분명한 존재의 본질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기품은 하느님을 굳게 신뢰하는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풍겨져 나오는 향기와 같은 겁니다. 오늘 화답송이에요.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여라. 그러면 너는 길이 살리라. 의인들은 땅을 차지하리라. 거기에서 길이 살아가리라. 초전에 와서 계속 화두가 되는 것, 땅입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정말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서 땅을 마련해 놓고 계신가요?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